이십 대 여성이 달려오는 전동차 아래로 뛰어들었는데 상처 하나 없이 살아났습니다. 부산방송 진재운 기자가 보도합니다.
부산 지하철 이 호선 개금역입니다. 한 이십 대 여자가 지하철 승강장의 노란색 안전선을 넘는가 싶더니 갑자기 선로로 뛰어듭니다. 그 순간 전동차가 들어섭니다. 전동차는 투신 지점에서 칠십여 미터를 더 지나 멈췄습니다. 역무원들이 사방으로 투신한 여자를 찾아 나섭니다. 모두가 숨진 것으로만 여겼던 이 여자는 하지만 잠시 뒤 전동차가 멈춰선 틈을 타 반대편 승강장으로 올라왔습니다. 찰과상조차 입지 않았습니다.
차 밑에 완전히 엎드려 있으니까 못 봤으니까.
납작하게 엎드려 있었네요.
예.
선로와 선로 사이 공간에 납작 엎드려 생명을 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선로와 선로 사이에는 이처럼 여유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. 납작하게 엎드린다면 충분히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지하철 관계자는 선로에 떨어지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면 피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다고 말합니다.
당황만 하지 않으시고 이쪽 양쪽으로 피신만 하시면 충분히.
경찰 조사 결과 이 여자는 심한 조울증 환자였으며 간단한 조사 뒤 멀쩡한 상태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하지만 오늘 소동으로 부산 지하철 이 호선 운행이 오 분여간 전면 중단됐습니다. 피에스비 뉴스 진재훈입니다.
지하철 선로에 뛰어든 이십 대 여성이 선로 사이 공간에 누워 목숨을 구했습니다. 어제 오전 열 시쯤 부산 지하철 이 호선 개금역에서 스물세 살 김모 씨가 전동차가 진입하는 순간 선로에 뛰어들었습니다. 전동차가 김 씨의 몸 위를 지나갔지만 다행히 김 씨는 깊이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선로 사이 공간에 눕는 바람에 별다른 외상을 입지 않았습니다.